암룻과 함께 인도 위스키의 양대 산맥인 폴존, 폴존의 조디악 시리즈 그 두 번째 미투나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국내도 위스키 시장이 점점 커지고 이제 활성화가 되면서 다양한 위스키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미 다양한 위스키 유튜버 분들이 암룻에 대해서 리뷰를 했고, 저도 최근에 암룻 스펙트럼을 리뷰를 했는데, 폴존은 인도 위스키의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암룻이 가장 이제 유명하고 크지만 폴존도 지금 최근에 급상승을 하고 있는 증류소 하나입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증류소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왜냐면 1996년에 첫 문을 열었고, 이제 인도 땅을 보시면 이 인도 서쪽 해안가에 고아라는 아주 멋진 도시가 있는데, 그 고아라는 도시에서 시작된 증류소입니다. 오늘 리뷰할 이 미투나는 이 폴존의 조디악 시리즈, 그 이제 별자리 시리즈 중에서 이제 두 번째 릴리즈인데요. 첫 번째가 카냐라는 시리즈였고, 이제 두 번째 미투나가 나왔는데, 이 미투나는 특이하게도 아주 유명한 그 위스키 평론가인 짐 머레이가 2021년 위스키 of the Year에 3등을 준 위스키예요. 그래서 아주 큰 관심을 받았는데, 이 미투나가 또 특이한 게 싱글 몰트이면서 좀 특이한 cask 조합을 했어요. 버번이 보통 이제 버진 오크통에서 숙성을 하잖아요. 근데 미투나도 마찬가지로 버번과 마찬가지로 처음 숙성은 버진 오크통에서 숙성을 하다가 피니시를 또 특이하게 그런 뭐 셰리 와인 cask가 아닌 ex bourbon cask에서 숙성을 시켰다고 해요. 좀 특이한 조합이죠. 버진 오크 플러스 ex bourbon. 스펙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cask는 그렇고 알코올 도수는 58%입니다. 58%. 58%고 당연히 non-chill filtered, natural color. 아주 제가 좋아하는 삼박자를 갖추고 있는 아주 멋진 위스키예요. 근데 아쉽게도 가격대가 좀 높아요. 이게 220유로거든요, 독일에서. 220유로에 대략 5년 숙성된 NAS 위스키, 이게 과연 얼마나 맛있을까 좀 많이 걱정을 했는데, 처음에는 약간 airing이 덜 됐을 때는 되게 실망을 했어요. 하지만 점차 마시다 보니까 이 aeration이 되면서 맛이 좋아지긴 했는데, 어쨌든 오늘 미투나 어떨지 한번 바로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색을 보시면 아주 진한 멋진 컬러를 띠고 있어요.
인도 날씨가 고온다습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버진 오크에서 약간 charring된 버진 오크에 숙성을 시키다 보니까, 그리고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숙성이 되다 보니까 아주 진한 갈색, 약간 진한 호박색 같은 색을 띠고 있습니다. 향을 딱 nosing을 하면 되게 버번스러워요. 이게 버진 오크에서 숙성을 시켜서 그런지 이 캐릭터가 약간 버번스럽긴 한데, 근데 또 버번의 약간 아세톤 향? 그런 향은 올라오진 않는데 이게 58%다 보니까 알코올 sting이 약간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 확실히 폴존도 그렇고 암룻도 그렇고 그 다음에 대만의 카발란도 그렇고 이 고온 다습한 데서 숙성된 위스키들이 이 캐릭터가 약간 이 woody한 캐릭터가 있는데, 특히나 이 지금 미투나는 woody한 향이 좀 세게 올라오네요. 근데 그 향 뒤로 약간 잘 익은 오렌지? 잘 익은 오렌지 같은 향이 올라오고, 그리고 되게 시리얼 같으면서 되게 nutty한 고소한 향도 섞여 있어요. 제가 이런 비슷한 향을 어디서 느꼈냐면 그 노아스밀이라는 그 버번 위스키에서 이 비슷한 향을 느꼈는데, 근데 노아스밀은 약간 나쁘게 말하면 약간 젖은 신문지 같은 약간 축축한 그런 기분 나쁜 향이 좀 섞여 있는데, 얘는 그런 향은 아니에요. 확실히 좀 더 시리얼, 그 다음에 약간 nutty한 그런 고소한 향이 woody한 향이랑 그 다음에 약간 잘 익은 오렌지 향이랑 섞여서 아주 기분 좋게 올라오고 있어요. 향은 되게 달콤해요. 자, 그럼 맛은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Cheers! 와우! 향에서는 그렇게 spicy하지가 않았는데 한 입을 딱 물고 삼키니까 진짜 엄청난 spicy, 강력한 spice가 확 치고 올라오는데, 오, 혀가 마비될 듯한 그런 강력한 spice. 이게 버진 오크랑 또 ex 버번에서 숙성시켜서 그런지, 오, 이 spicy함이, 오, 장난은 아니에요. 근데 딱 물면은 엄청 달콤하게 시작해요. 엄청 달콤하게 시작을 해서 계속 rolling을 하면 spicy함 때문에 좀 다른 맛을 느끼기가 어렵긴 한데 처음에 계속 물고 있으면 향에서도 느꼈던 약간 그런 잘 익은 오렌지? 잘 익은 오렌지랑 또 향에서 또 비슷하게 느꼈던 그런 nutty하고 고소한 그런 맛이 올라오는데 피니시는 생각보다 그렇게 길진 않아요. 제 생각에는 이게 너무 spicy해서 약간 피니시가 죽는 듯한 그런 느낌이긴 한데 되게 길진 않지만 근데 제가 암롯이나 뭐 약간 카발란에서 느꼈던 그런 쓴맛은 없어요. 그런 쓴맛은 없고 피니시가 약간 달달한 맛이 혀 끝에 남으면서 그 다음에 약간 그런 우디한 맛, spicy한 느낌, 그리고 약간 오렌지의 그런 단맛이 잘 어우러져서 기분 좋은 여운을 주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오늘도 이게 58%이기 때문에 물을 살짝 넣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폴존은 특이하게 이제 대부분 이제 싱글 몰트들이 이제 두 줄 보리를 많이 쓰는데 폴존은 100% 6줄기 보리를 사용한다고 해요. 근데 이 6줄기의 특징이 뭐냐면 좀 더 그런 단백질량이 많이 이제 있어서 입안에서 되게 오일리한 느낌? 되게 오일리한 느낌을 많이 준다고 하고 이 맛의 프로파일이 좀 더 다양하고 담백하다고 하는데 이 6줄기의 안 좋은 점은 이제 두 줄 보리에 비해서 이 아웃풋, 수율이 별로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두 줄 보리랑 여섯 줄 보리 똑같이 양을 넣어서 이 증류를 하면 이 수율이 별로 좋지 않아서 적게 나오지만 폴존은 그 특이한 그런 약간 오일리한 mouth 그런 필을 좀 더 살리기 위해서 6줄기 보리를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와, 물을 넣어서 희석을 시키니까 뒤에 가려져 있던 그런 캐러멜이랑 바닐라 향이 막 폭발적으로 막 지금 막 터져 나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요. 그리고 한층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되게 시리얼 같으면서 nutty한 그런 고소한 그런 malty한 그런 향이 확 올라오는데 달달하면서 malty하면서 오, 향은 향긋하고 좋네요. 그리고 끝에 갑자기 달콤하게 훅 치고 올라오는데 이게 막 약간 잘 익은 딸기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달콤한 그런 향이 갑자기 훅 치고 들어왔어요.
근데 확실히 물을 넣으니까 이 캐러멜이랑 바닐라가 막 폭발을 하네요. 폭발을. 맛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물을 넣으니까 오! 피니시가 확실히 살아나네요. 첫 번째 딱 마셨을 때는 이 너무 spicy해서 이 피니시를 제대로 못 느꼈는데 물로 희석을 한 다음에 마시니까 첫 번째 tasting에서 못 느꼈던 피니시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딱 처음 물면은 시작은 되게 달콤하게 시작을 하면서 한 모금 삼키면 되게 nutty하면서 고소하면서 malty한 그런 맛이 나는데 첫 tasting 때는 그냥 너무 빨리 죽어버렸거든요. 근데 물로 희석을 시키니까 이 피니시에서 아주 잘 익은 오렌지의 그런 citrus한 단맛, 약간 woody한, 그리고 약간 그런 spicy한 맛이 막 되게 적절하게 이제 조화가 돼서 아주 기분 좋은 피니시를 줘요. 얘는 확실히 물을 좀 넣고 희석을 시켜서 드시면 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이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숙성된 위스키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또 느껴지네요. 그래서 세 번째 맛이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정향, 육두구 같은 그런 향신료 맛, 카발란에서도 느꼈고 암룻에서도 느꼈고 폴존에서도 또 느끼는데 그런 향신료 맛이 있는데, 근데 이 미투나는 그런 쓴맛은 지금 아직까지 제가 못 느꼈어요. 보통 이제 암룻이나 카발란 살짝 쓴맛이 느껴지는데 얘는 그런 쓴맛보다는 그런 향신료 맛이 우디한 향이랑 우디한 맛이랑 좀 섞여서 그런 맛이 좀 있네요, 입맛에. 자, 여러분, 짐 머레이가 2021년에 3등을 준 위스키인데 저도 되게 큰 기대를 하고 마셨는데 솔직히 220유로 주고 마실 위스키는 아닌 것 같아요. 220유로면 다양한 선택지가 있는데 그래도 만약에 한번 기회가 되신다면, 그리고 특이한 cask 조합의 위스키를 한번 싱글 몰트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위스키입니다. 제가 한동안 버번 리뷰를 안 했는데요. 다음은 엘라이자 크랙 Barrel Proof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위스키를 즐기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